안녕하세요. 동탄에서 목회하고 있는 꿈 너머 꿈교회 김헌수 목사입니다. 그리고 투헤븐, 천국으로 가자는 투헤븐 선교회 대표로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가장 귀하고 중요한 것이 돈보다 물질보다 더 중요한 건강, 건강보다 더 중요한 생명, 목숨보다 더 중요한 것 사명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계속 사명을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사명자로 부름받은 자들이 누구였습니까? 예수님 당시에 12 제자였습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만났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놀라운 변화에 놀라운 감격에 그들은 사명자로 바뀌어서 잡던 고기를 버리고 예수를 따랐어요. 심지어는 아버지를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어요. 놀라운 사명자로 바뀌어서 그들은 먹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고 아버지랑 같이 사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예수님과 함께 복음을 전하면서 그 놀라운 사역을 감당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같이 다니면서 놀랍게 고기를 잡고 그물이 찢어지도록 잡아서 풍성한 축복이, 더 나아가서 빈들에서 배고프고 5,000명 먹을 수 없을 때에 주님과 함께 5,000명이 다 배불리 먹고 12강주리가 남고 어마어마한 기적을 체험하면서, 이야, 그들은 사명자의 길을 걸었어요. 아픈 사람이 있어요. 병든 사람이 있어요. 죽었던 자도 있어요. 그들을 주님께로 데려와서 믿음으로 치유되고 믿음으로 죽은 자가 살아나기도 하고 온갖 질병 모든 문제가 다 완벽하게 해결되어지는 어마어마한 축복과 기적의 주인공으로 쓰임받는 사명자로 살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사명을 잘 감당하던 제자들이었는데 언제 예수님이 십자가의 길을 갑니다. 고난의 길을 갑니다. 어? 예수님이 십자가로 고난으로 사람들에게 무시와 멸시와 조롱과 채찍과 그 사실을 보고 어떡합니까? 다 도망갔어요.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에 제자들에게 내가 죽어도 사흘 만에 다시 내가 부활한다. 내가 먼저 갈릴리로 가겠다. 모든 말씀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그 고난의 십자가의 길을 걷는 거 보면서 피하고 도망가고, 베드로까지도 나는 예수를 모른다. 나는 주님을 모른다. 멀찍이 따르면서 예수를 부인했잖아요.
그래서 모든 제자들이 하나같이 다 그 사명을 잃어버렸어요. 사명을 다 놓치고 말았어요. 그런데 놀랍게 사명을 다시 회복했어요. 언제 했냐고요? 오늘 우리 현대의 많은 교회, 저도 목사입니다만 많은 그리스도인들, 하나님의 축복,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가 잡혀지고 우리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우리 병이 치유되어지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오니까 주님을 따르고 예수님 앞에 나가서 예배드리면서 했는데, 고난이 오고 십자가에 아픔이 오니까 예수를 부인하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주님 앞에 부름받았을 때에 첫사랑을 가지고 열심을 다하겠다는 그 사명을 다 잃어버린 오늘의 우리 모습이 아닌가? 그러면 어떻게 우리 한국교회가 우리가 이 사명을 회복할 수 있을까요? 제자들이 언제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니까 도마도, 의심 많던 도마가 못자국, 손자국, 옆구리 만져보고 오! 예수님 부활이야. 더 나가서 베드로도 주님 앞에 나왔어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 양을 먹이라. 베드로가 그렇습니다. 우리가 고백하잖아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그 고백 속에서 예, 주님이 아시지 않습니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베드로가 회복되었어요. 그래서 사명자가 되었어요. 베드로는 물론, 의심 많던 도마는 물론 모든 제자가 다 사명을 회복해서 어디까지? 죽기까지. 어디까지? 순교하기까지 그 길을 걸었어요. 나에게 어떠한 유익이 오고 나에게 어려움의 고난이 오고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에 그들은 다시 죽기까지, 순교하기까지 사명의 길을 걸었다는 겁니다. 오늘 한국교회, 저를 비롯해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았지요. 고난과 어려움이 온다고 주님을 떠나고 사명을 잃어버릴까요? 아니죠. 이 회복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에, 부활의 신앙이 있을 때에, 부활의 믿음으로 무장할 때에 우리는 다시 회복되어서 순교하기까지, 죽기까지 사명을 감당하는 내가 되고 내가 되어서 다시 한국교회가 온 민족과 세계를 살리는 사명적 역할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지 않을까 기대하면서, 하나님, 현재적 부활, 미래적 부활, 부활의 신앙으로 회복되게 하옵소서. 그래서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가 되게 하옵소서. 저는 기도하면서 우리 함께 기도하는, 우리 함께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멋진 사명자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하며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